계속 이끌어가요. 이 목사를 다른 것으로 이끌어가요. 우리 장로님들을 다른 곳으로 이끌어간다고요. 우리는 신실한 주의 종들을 많이 보는데 신실한 주의 종들이 자빠지고 넘어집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이 자빠지고 넘어지는 모습을 통해서 여러 성도들이 정말 실망을 하고 뭐 충격을 받고 그리고 시험에 빠지기도 해요. 여러분, 신실한 주의 종들의 마음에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것을 세워놓기를 원해요. 우리는 신실한 믿음의 장로님, 권사님, 신실한 믿음의 지체들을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그런데 진짜로 이거는 그냥 장로님이 아니에요. 그냥 권사님이 아니고 그냥 믿음의 성도가 아니라 신실한, 이 정도도 아니에요. 신실한 믿음의 장로님이세요. 그런데 그 신실한 믿음의 장로님의 마음 중심에 어느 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다른 것이 딱 놓여져요. 명심하세요. 사탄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우리 HaneulBaram교회 모든 성도들의 지혜를 다 합친 것보다 사탄의 지혜가 훨씬 더 뛰어나요. 우리는 사탄을 당해낼 수가 없어요. 사탄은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른 것을 놓기를 원해요. 민수기 이 장 말씀 보시면 참 놀라운 사건이 있어요. 광야에서 이제 불뱀에게 물리는 사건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불평을 합니다. 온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서 다 죽게 생긴 거예요. 잘 아시죠? 다 죽게 생겼어요. 그제서야 모세를 대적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에게 삿대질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제발 우리를 위해서 기도를 좀 해주십시오. 이 불뱀이 떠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좀 기도해 주십시오. 백성들이 기도해 본 거예요. 백성들이 기도했는데 떠나가지를 않아요. 아, 모세가 기도해야 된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세를 대적했는데 모세를 대적한 것이 하나님을 대적한 것이었구나. 우리가 모세를 원망했는데 모세를 원망한 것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었구나. 이건 우리가 기도할 문제가 아니라 모세 주의 종이 기도해야 된다. 할렐루야. 중요한 얘기라서 그래요. 이거는. 네, 항상. 어딜까요? 이 모세가 이제 그래서 하나님 불뱀을 떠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제 기도를 해요. 네. 저도 이 소리예요. 저도 이제 아침 아홉 시에 이 소리가 울, 우선 여섯 시 삼십 분에 이 소리가 울리고요. 아침 아홉 시에도 울리고 열한 시쯤에도 울리는 시간이 있고 뭐 두 시에도 울리는 시간이 있고, 저는 저희 하루 스케줄을 다 알람으로 맞춰놔서 중요한 시간은 다 알람을 맞춰놨어요. 저녁 여덟 시는 말씀 듣는 시간이다라는 알람이에요. 지금 여덟 시 정각이거든요. 여덟 시 정각에는 항상 여러분 말씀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지금 메시지 전하시는 거예요. 저녁 여덟 시는 뭐 하는 시간이라고요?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녁 여덟 시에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이신 말씀이 세워져 있어야 되는데 저녁 여덟 시에 우리 마음의 중심에 드라마가 세워지고, 저녁 여덟 시 마음 중심에 뭐 특종 이것이 세상에다가 막 세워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것들이 막 세워질 수 있어요. 저녁 여덟 시에는 우리 마음 중심에 말씀이 세워져야 되는데 이 마음 중심에 말씀이 세워지지 못하도록 사단이 다른 것을 막 세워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뱀을 떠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고 모세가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불뱀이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말씀 찾으실 분들은 찾으시고 귀로 들으실 분들은 귀로 따라오세요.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많은 사람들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을 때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불뱀을 만들어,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아라. 누구든지 장대 위에 만들어진 그 놋뱀을 보면 쳐다본 즉 살리라 라고 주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은요. 그 놋뱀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